최근 중국의 한 동영상 사이트에 일본 호위함을 드론으로 촬영한 듯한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조작됐을 수도 있다며 진위 파악에 나섰던 일본 방위성은 영상이 진짜라고 결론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안보에 구멍이 뚫렸다는 비판과 함께 호위함을 항공모함으로 개조 중인 모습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도쿄 지종익 특파원입니다.
일본 최대 호위함 이즈모, 뒤쪽에 내걸린 욱일기와 갑판 전체 모습이 영상에 나타납니다. 주변의 건물과 고속도로까지 일본 해상자위대의 요코스카 기지로 추정됩니다. 지난 삼월 말 중국의 동영상 사이트에 올라온 약 이십 초 길이의 영상으로 드론이 이즈모함 위를 낮게 날며 촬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위대 기지 주변에서는 드론 비행이 법으로 금지돼 있습니다. 영상이 의도적으로 조작됐을 수 있다고 밝혔던 방위성은 진짜라고 결론 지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動画は捏造されたものなどではなく、本物である可能性が高いことが分かったということです。
자위대 기지 등이 드론에 노출될 경우 안보에 중대한 지장이 생길 수 있다며 방위성이 이 사태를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고 일본 언론은 전했습니다. 군사력 강화를 추진하고 있는 일본은 스텔스 전투기에 수직 이착륙이 가능하도록 호위함을 사실상 항공모함으로 개조하고 있습니다. 이즈모함의 갑판은 고열에 견딜 수 있도록 내열성 강화 작업을 마쳤습니다. 항공모함으로 일 차 개조를 마친 다른 호위함 가가함의 모습도 최근 언론에 공개됐습니다.
この加賀は、えー、最新鋭の護衛艦だというふうに認識しています。いろいろな機能を持っているこの船舶、えー、については、その役割というのは非常に大きいものなんだろうなと。
떠다니는 군사기지로 불리는 항공모함으로의 개조는 태평양에서 일본 군사력 증강의 한 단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KBS 뉴스 지종익입니다.